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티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메르세데스 벤츠는 베이징 조건부 자율주행 레벨 쓰리 고속도로 도로시험 면허 승인을 받은 최초의 회사 중 하나가 되었으며 베이징의 지정된 고속도로에서 조건부 자율주행 시스템 테스트를 공식적으로 시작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테슬라도 곧 fsd 소식을 발표할 것 같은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다 하고요. 조만간에 승인 발표와 더불어 fsd 배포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벤츠와 테슬라의 실질적인 자율주행 기술력 차이는 자세히 말씀 안 드려도 잘 알고 계시죠? 테슬라가 월등히 수준이 높으며 벤츠는 비교 대상이 되지 못합니다. 이 부분은 추후 자연스럽게 비교가 되면서 중국 소비자들이 판단할 것입니다. 사이버트럭은 테슬라가 스쿠버 팩이라고 부르는 신기술을 사용하는 wade mode를 사용하여 이 점 오 피트 이상의 물속에서도 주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모드에서는 트럭에 내장된 에어 서스펜션을 사용하여 배터리에 압력을 가하고 터치스크린의 버튼 하나만 누르면 활성화된다고 하는데요. 대단한 테슬라의 기술력을 엿볼 수 있으며 사이버트럭의 매력과 가치는 더욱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사이버트럭의 생산량은 꾸준히 증가 중에 있고 내년에는 의미 있는 배송 수치를 달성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노르딕 테슬라 투자자들은 테슬라가 스웨덴 노동조합 아이에프메탈과 단체 협약을 체결하도록 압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북유럽의 주요 투자자 열여섯 명은 최근 테슬라에 편지를 보내 아이에프메탈과의 갈등을 해결할 것을 촉구했는데요. 스웨덴 노조와의 갈등을 끝내는 한 가지 방법은 단체 협약을 체결하는 것이라고 말했다 하고요. 북유럽 투자자들은 테슬라 주식 매각을 고려하고 단체 협약에 서명하지 않으면 테슬라의 일부 소유권을 포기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노르웨이 최대 연금회사 중 하나인 케이엘피의 키란 아지즈는 테슬라가 사업을 하는 곳에서 존재하는 규칙과 맥락에 맞춰야 하며 미국식 방식을 다른 나라에 가져가면 안 된다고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최근 테슬라와 스웨덴 노조 아이에프메탈과의 문제가 확산이 되면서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는 테슬라가 스웨덴 노조에 양보하기로 결정했는지 여부가 중요하며 만약 그렇다면 그는 다른 노조들이 여러 지역에서 테슬라 내에 노조 설립을 시도하는 데 있어 어느 정도 선례가 될 것이라고 생각한다 밝혔고, 특히 미국에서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 향후 노조 결성 시도에서 자동차 제조업체에 도움이 될 수 있다 말하며 포드, 지엠, 스텔란티스와의 협상 후 페인이 현재의 빅쓰리가 아닌 향후 빅파이브 또는 빅식스가 될 가능성을 이야기했습니다. 테슬라도 여기에 포함될 수 있는 가능성을 이야기한 거죠. 아무쪼록 이번 사태가 잘 마무리가 되어야 추후 테슬라 주가 상승에 걸림돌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